안녕하세요. 모델 겸 배우 김승현입니다. 코로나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하시고 특히 또 우리 신진 미술인 분들이 전시회를 열지 못해서 많이 힘들어하시는데 일상 속에서 미술 전시회를 찾아가고자 합니다. 이천이십 년도부터 초중학교 공공장소를 통해 갖고 우리 신진 미술인 분들이 열린 그런 전시회를 찾아가는 전시회를 개최했었는데 이천이십일 년도에도 역시 공공장소, 소방서, 병원, 그 다음에 공공기관, 그리고 초중학교 찾아가는 그런 열린 미술 전시회를 열고자 합니다. 아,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요. 모두에게 멋진날들, 네, 홈페이지에 이 모두에게 멋진 날들을 검색하셔갖고 어, 전시회가 어디 어디에서 열리는지 또 어떻게 찾아가는지 어, 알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우리 신진 미술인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어, 여러분들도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시는데 힘내십시오. 화이팅! 고맙습니다.